나처럼 세월이 오래돼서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되신 선생님들도 천신 모시고 있지 않잖아. 제발 좀 나는 천신 제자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 내림굿을 하는 무당들도 다 천신의 합의를 받고 왔어요. 다 천신 무당이지. 천신 무당 아닌 제자들이 어딨어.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
안녕하세요. 재령국사당 국사당 마마입니다. 오늘은 진짜 애기들 또 우리 제자들 또 기도하다 보면 이제 최고 시끄럽고 최고 이제 어떻게 표현이 어려운 거 있잖아. 전부 다들 야 소당, 육당, 중당 이게 뭔지 몰라. 그냥 오로지 애동제자들 아는 거는 뭐야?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그러다가 보니까 친할머니도 불사님, 외할머니도 불사님. 외할머니가 불사할머니가 될 수 있어요? 친할머니가 불사할머니 될 수 있어요? 하는 질문들을 가장 많이 해요. 가장. 어? 그래 내가 하는 이제 그렇게 하면 또 이제 열폭이 터지는 거야. 불사님 할 수 있어요? 이걸 우리가 신령님들 오신 조상님들한테 직책을 줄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게 무당이 아니잖아요. 무당이 아니잖아. 그러면 그래도 불사라고 하는 이 신령님은 무당들이 모시고 있는 중에 가장 제일 큰 할머니잖아요. 제일 큰 신령님. 그러면 그거를 할머니가 한대. 아, 여기 할머니가 한대. 친할머니가 불사님을 하신다고. 어? 이게 맞다고 우기면, 아니 증조할머니, 고조할머니 위로 뭐 하실 건데? 신에도 계급이 있나요? 계급 있죠. 당연히 계급 있지. 그게 끝이잖아. 불사가 끝. 뭐 할아버지도 신장님이 끝. 뭐 그 위에 옥황상제 뭐 얘기하는 애들도 많지만 끝이 있잖아. 끝. 그러면 여기서 끝을 하면 아, 이 양반 이 양반 다 필요 없네. 그러면 그 위에 할머니가 필요가 없지. 그래서 어쨌든 신에도 계급이 있고요. 어? 신에도 계급이 있고 무당들은 단부리로 불려가도 골치 아파. 소당이라고 하는 이제 다들 뭐 말하는 소불이 내 친가에서 오시는 조상님들 전부 다들 신령님이라고 말을 하지. 신령님. 여기서 천신의 합의를 받고 오신 신과 령이라고 하는 내 조상님, 이걸 합쳐서 신령님. 신령이라니까 뭐 일월성신 뭐 천지 일월 뭐 도신장님, 아니 그 양반들만 갖다가 다 모셔서, 그 양반들은 우리들한테 이 전국에 있는 무당들한테 존속돼서 내가 모실 수 있는 부릴 수 있는 신이 아니야. 그렇잖아요. 다. 전국의 신엄마 신선생님들 다 똑같잖아. 무당들이 지금 오늘 이 시간에 내림굿을 해서 무당이 되나, 나처럼 세월이 오래돼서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되신 선생님들도 천신 모시고 있지 않잖아. 제발 좀 나는 천신제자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 내림굿을 하는 무당들도 다 천신의 합의를 받고 왔어요. 다 천신무당이지. 천신무당 아닌 제자들이 어딨어. 너하고 나는 다르다는 그런 얘기들을 신부모님들이 그렇게 하지 마. 그거는 어찌됐든 간에 신굿만 하면 다 끝나는 줄 아는, 안 그래도 갈 길이 태산인데 그런 애동제자들한테 그건 겁박이야. 겁박. 협박이고. 그걸 또 잘 모른다고 핍박하고 애들을 순종적으로 나한테 끌어들이려고 하지 말란 말이야. 그 애들도, 그 애기들도, 애동 제자도 지금 이 시간에 엊그제 신을 내린 우리 애기도 다 똑같이 신을 모시고 있잖아. 거기에도 똑같은 위에 할아버지 할머니 전부 다 윗대 조상님들을 모시고 있는데, 물론 나도 화폭이에요. 애들한테 뭐라고 하면 야! 이 씨발 나 해! 나도. 그거는 어떤 행위를 할 때지, 개를 대놓고 무슨 년아 무슨 년아 이래서 되니 안 되니. 대학을 나와도 석사 박사 변호사 판사 검사가 돼도 무당길에 들어서면은 다 어리벙벙해져. 모르니까. 그리고 이게 전부 다 소부리 육부리 뭐 이렇게들 얘기를 하더라고. 뭐 어쨌든 뭐 육부리든 소부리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 뭐 소당과 육당을 지칭해서 하는 얘기니까. 그러면 소당에는 도대체 어떤 신령님이 오냐? 어떤 신령님? 전체 뭐 그건 뭐 정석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서울 한양에서 뭐 우리처럼 이렇게 굿을 하고 오래된 선생님들 또 구대 천문들이 고스톱 쳐갖고 선생님 된 거 아니잖아. 광파라서. 전부 다 그만한 세월을 겪고 오시면서 선생님들이 되신 겁니다. 그러면 소당은 적어도 무당들 이 단불이에요. 무당, 나, 기준.
군 문서 자체에 뭐 경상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경상도도 경문이나 책들이 얼마나 많아. 그러면 뼈 빌어 주시고 살 빌어 주신 내 친주 따라 오시고 외주 따라 오시는 거기에 전국의 어느 책을 다 갖다 들춰봐도 시집에서 오시는 조상, 시집에서 오시는 신령 얘기 없어. 시집불이 안 들어와, 시가불이. 그리고 제발 고아도 친가 외가에서 온다고. 고아도. 날 때는 엄마 아버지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여자는 남자는 전부 다 단부리로 불려도 단부리로 불려갈 때도 아버지 있죠. 엄마 있지. 그러면 나는 여기에 50% 50% 받은 나잖아. 그쵸? 뼈 빌고 살 빌었어. 그러면 내 뼈 빌어주신 조상님들은 그래도 친가는 천신의 합의를 받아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다. 그러면 육당에는 천신의 합의를 안 받냐? 아니에요. 육당도 장군님들, 아니 천신 받아오지. 그래도 내 기준 전부 다들 생각을 해봐. 내 기준 우리 집에 가장이 누구야? 그래, 아버지. 아버지는 또 그 위에 가장이 누구였을까? 할아버지. 그래도 내 집안을 작은 나라로 봤을 때 대통령을 누가 할 거냐. 날 뼈 빌고 살 빌은 내 집안 자체에 이 가중이라고 하잖아요. 이 가중이라는 여기에 누구를 오늘을 삼을 거 대통령 누구 할 건데. 사돈을 시가부리에서 와서 그런 개 같은 법은 없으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조간데 그러면 내 할아버지가 대통령이지. 그러면 그래도 육당이라는 외가부리 사돈집은 그래도 국무총리 정도는 시켜주자. 여기도 50%예요. 여기도 50%고. 여기에 균형이 잘 맞게, 저울의 균형이 잘 맞게 친가에만 불사 할머니가 있냐? 아니죠. 친주 따라 오신 불사, 외주 따라 오신 불사. 그쵸? 그리 불사 단지가 전한 애들은 그래 친주 불사 외주 불사에서 막 불사 단지를 여러 개를 모시고 또 옥수를 신령님 수대로 모시지는 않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불사 단지를 불사 할머니를 내 할머니로 했을 때, 그쵸? 대통령이 있는데 영부인은 내 할머니래야지. 사돈을 갖다 영부인 시키고 내 할아버지 대통령 시킬 수 없잖아. 또 사돈의 사돈인 시가부리를 할머니를 뭐 그 불사 할머니라고 세존이라고 모실 수는 없잖아. 그리고 무당법이라는 조상법이라는 신의 법에서는 있을 수 없으니까.
그러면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이 양반들이 모든 신굿을 할 때 전부 다 주장신으로, 주장으로 모셔주잖아. 그리고 처음에 너도 너네들도 마찬가지로 신굿을 해서 뛰었다 내리면 전부 다 할머니요, 할아버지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남의 할머니가 오시겠어? 신이 오면 애기들이 신을 어떻게 알아? 일월 성신이 와서 이런 문을 열었는지, 아니 옥황상제가 왔는지 어떻게 알아? 할아버지 할머니. 그러면 그분들이 누구야? 내 할아버지 할머니. 내 할아버지 할머니를 여기로 했을 때 그 다음에 또 누가 오셨는지 좀 봐주셔 하면 애들 뛰었다 내려 뭐라 그래요? 장군님! 그죠? 그거 다 겪어봤잖아. 다 경험했잖아. 그러면 전안에 불사님 중요하죠. 신장님 중요하죠. 장군님 중요하죠. 성관도사 중요하죠. 그거를 나눠서 이 양반, 이 양반, 우리 왼팔 오른팔을 하자는 거야. 왼팔 오른팔. 이게 균형이 잘 맞아야 애기들이 흐트러지지 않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조상님이 신굿을 했을 때 물론 우리가 신 모셔요. 신의 합의를 받아서 조상님들 앞세워서 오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건 누구나 대한민국의 무당뿐만이 아니라 제사를 받드는 집에서는 다 해당 사항이 있는 거예요. 4대 봉사 할아버지들까지 제사를 받드는 무당이 아닌, 또 무속에 또 저기가 아닌 사람들도 조상의 중요성은 다 알고 있단 말이야. 그 제사 지낼 때, 아니 엄매누리 복매누리라고 며느리네 조상님까지 제사를 지내지는 않잖아요. 어? 그건 기본 상식이잖아. 그런데 무당이 되면 신으로 와서 시가부리가, 아니 내 전에는 차곡차곡 해서 소당은 시가부리가 해야 되고, 어? 육당은 친가부리가 해야 되고, 그런 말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말고, 그렇게 말하는 신부모 밑에서는 배울 거 전혀 없다. 정신들 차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육당에도 물론 이 양반들이 다 합의를 받아서 와요. 합의를 받아서 와. 대신에 친가부리에는 우리가 불사님이라고 하는 오너 주장신들을 모셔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할머니가 친할머니라고 해도 이 느낌이 있는 거예요. 여기 할머니들 증조 할머니라도 불사님 느낌이 있는 거야. 친할머니도 느낌이 있는 거예요.
외할머니도 외고조도 외증조 할머니, 외할머니 전부 다 왜 불사님 느낌이 있어. 신은 불사님과 신장님 둘 중에 합의받아서 다 내려서 그 밑에서 갈라지는 거니까. 할아버지가 와도 외가에서 오시나 친가에서 오시나 신장님처럼 장군님 느낌, 이거 다 똑같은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야. 그게 잘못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서열이라는 게 있잖아. 시집을 와서 봐요. 여기도 우리 할머니도 이 우리 할아버지한테 시집을 온 거잖아요. 그러면 증조 할머니라는 자기한테는 시어머니가 자기보다 서열이 높겠죠. 자기한테 시할머니 모시고 있었다면 고조 할머니가 그거보다 서열이 높겠죠. 인간계에도 서열이 있는데 친할머니가 불사를 하고 증조 할머니가 불사 대신을 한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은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느낌은 왜 고조 할머니도 외주 따라오신 불사라서 느낌이 있을 수 있다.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불사님이 둘로 나눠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가 어떻게 빌으셨냐. 자기가 살아생전에 이 시대는 우리는 우리나라에 전쟁 나가갖고 연락 없고 징용 끌려가고 중국 끌려가고 월남전 갔다 온 조상 없는 사람 거의 대부분 없어요. 왜? 전쟁을 겪은 나라기 때문에. 그런 장군님쯤 하나 다 있잖아. 호국원에 가 있고 나가서 소식 없고 그런 장군님쯤 다 모시고 있잖아. 그래 또 나쁘게 말을 하면 아니 객사 안 된다며. 객사에서. 그러면 그런 장군님 모셔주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런데도 전국의 무당은 전쟁 나가서 소식 없는 장군님 다 모시고 있다. <laughs> 아이러니하죠. 그래 이 할머니도 불사님 같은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친구 보니까 우리 할머니는 천군불사 할머니고 이 외가에서 오신 할머니는 1월 불사 할머니래. 이런 그렇게 해도 그거를 아우 맞다 잘 오셨어요. 아유 그럼 그래야지 하는 신엄마들 그러면 안 돼. 그건 안 되는 거잖아. 뭐든지 진짜 여기도 무속 무당 신당도 조상님들이 물론 할머니들이 두 분일 수 있잖아요. 불사 할머니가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본 할머니가 있을 수 있고 이 시대적으로는 지금부터 뭐 30년 40년만 따져도 40년 따지면 고졸 따지려면 200년이 돼야 돼요.
증조를 따지려고 그래도 150년 돼야 되고, 그러면 그 시절에는 아들을 못 낳으면 첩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할머니가 한 분이 아니신 분들도 많죠. 그리고 무당은 옛날부터 쌍놈 집안에서 안 나온다고 양반네들이기 때문에 아이 첩 드리죠. 그래 할머니가 두 분이실 수 있고 세 분이실 수 있고 우리 이 선생네처럼 네 분이실 수도 있어. 그러면 그 할머니들이 다 오시면 좋지만 무당은 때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처럼 어느 때에 그 분들이 움직이면서 합수를 받으면서 움직이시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여기에 고조 할머니가 어찌됐든 천국불사 일월불사 뭐 다 좋아. 그런 거 다 좋아요. 그렇게 받으니까 좋아. 근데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장독대에다 물을 떠놓고 빌었어요. 누가? 왜? 이제 자식이도 자식이도 하는데 옛날에 창피하잖아. 창피하잖아요. 놈들 또 종들도 있고 집안에서 보기 창피하니까 다 잠든 시간에 아무도 없을 때 어디다 빌어요? 우리도 전체가 다 해와 달. 그쵸? 그래 1월에 비는 거예요. 1월에. 그렇게 빌던 할머니들이 뭐를 놓고 빌어요? 물. 그렇게 조항에 빌고 장독대에 빌고 자기네 우물에 빌고 그러다가 보니까 전부 다들 합의 받는 게 어디서 합의를 받아요? 맞아. 용궁. 그래서 우리 무당들이 제일 많아요. 용궁불사 할머니가. 용궁불사 할머니가 제일 많지. 그거는 뭐 물가에 사는 뭐 우리나라가 뭐 사면이 바다지만 물가에서 어업을 생계로 했다고 해도 거기도 용궁불사고 우리가 물을 떠놓고 빌었다고 해도 용궁불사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용궁불사라고 하는 이름 명패를 신령님 명패를 받아서 어쨌든 내 전안에 좌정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불사라는 것보다는 외조 할머니도 칠성님이 재성님이 불사가 아니에요? 불사예요. 같은 불사야. 그래 전부 얘기하는 육당 신령님은 돈을 벌어준다 얘기를 하죠. 많이 들었죠? 친가는 소당 병풍처럼 앉아서 손님을 불러서 말문을 열어주고 육당은 돈을 벌어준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소당이 움직일 때는 손님이 많고 고사치성이 많이 떨어지고 육당이 움직이면 굿이 떨어진다고 해요. 옛날 구대 천문들이. 그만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외가에는 돈을 좀 벌어주게 재석이 어떠냐 하는 거죠. 이거는 전체적인 이건 내 소견.
내가 우리 애기들한테 모셔주는 것처럼. 그래서 제석도 불사니까 이렇게는 신당에는 제석 할머니로 합의 받아서 외가 친가가 좀 균형 있게 맞춰서 있는 게 낫다라고 나는 내가 신을 모셔오면서 이건 내 판단이에요, 전적으로. 그렇게 해서 외가 친가를 받아주자. 그래 이 느낌이 이제 왜냐면 느낌이 있을 수 있어. 할머니니까. 불사 할머니 느낌이 나니까. 불사예요. 불사예요. 그럴 수 있어요. 그거 잘못된 게 아니라 그거는 정상적인 거다. 그래서 불사 정도가 되면 왜 할머니가 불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게 내가 안 된다고 하는 거지 외가에서 불사가 안 된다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외할머니 정도면 그래도 전안에 대신 할머니 있어야죠. 대신 할머니. 그쵸? 내 엄마가 살아계셔. 대신 할머니 누가 모시고 올 건데. 그냥 저절로 허공에서 전환 대신이야 하고 들어오지는 않잖아요. 그렇지는 않잖아. 그러니까 소당 신령님은 이렇게 아버지 전부 다 드리죠. 그러면 할아버지 마누라는 신할머니, 또 할머니 형제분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이모 할머니, 거기에 또 삼촌 할아버지, 여기 증조도 할머니 있죠. 할머니 형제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여기 할머니가 한 분이고 두 분이고 세 분이었어 봐. 할머니 엄청 많죠. 그리고 또 고조 때 정도 되면은 거의 할머니가 한 분인 집이 잘 드물어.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렇게만 단불이라고 하는 이렇게 시가불이가 아니고 본가, 본향. 거기가 소불이, 소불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천신의 합의를 받으신 신령님들이 주장신이신 이분들이 전안에 자리를 잘 잡아야 애동들은 말문이 열리는 거예요. 친가는 점을 봐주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돈은 육당인 이분들이 자리를 잡아줘야 우리가 손님 오면 손님만 보는 전바치가 아니잖아요. 손님만 보는 건 전바치예요. 전바치. 그거는 뭐 이제 뭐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하겠지만 그 육당은 이 할아버지들이 제일 자리를 잡아줘야죠. 그래 여기서 신장과 할머니가 자리를 잡았어. 먼저 우리 이제 구탄 애기처럼 동위에 올라가서 할아버지요 할 수 있어요. 왜? 불사님이 여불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불사? 그럼 남불사님.
할아버지가 더 열심히 참 믿고 우리 집 가문을 위해서 과거 급제를 해야 되니까 이 시대만 해도 과거 급제 해야 돼. 양반 유지하려면. 벼슬길에 올라와서 과거 급제를 해야 양반 유지를 하지 그냥 양반 타이틀만 있다고 양반을 지키고 있을 수 있는 게 아니었으니까. 그럴라 그러면 엄마만 빌었겠어요? 할머니만? 아니잖아. 할아버지도 아들 하나 낳아서 얘가 아프지 않고 잘 성장해서 공부하면 얘가 과거 시험에 붙어야 내가 내 자리 지킬 수 있으니까. 할머니만 빌지는 않았겠죠. 그리고 남불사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여기도 신장님, 불사님 다 오실 수 있다. 느낌이, 무당은 느낌이에요. 느낌이 그러하겠지만 신부모 신선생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증조 할머니, 외할머니 이렇게는 서열이 또 있잖아요. 여기서 재석이다 칠성이다 뭐 해서 줄을 잡았어. 무당들 제일 좋아하는 할머니 있잖아요. 궁 대신 할머니, 넉 대신 할머니 <laughs> 뭐 많잖아. 어? 그렇게 차근차근 내려와서 이제 외할머니, 그쵸? 아니 방을 흔들고 조상 좀 봐줘야죠. 무당이 와서 예스가 노까만 하는 집이지만 야! 너 지금 이사하려고 그래? 문서 잡았어? 이거를 해줄 수 있는 게 누구예요? 대신 할머니. 이 중요한 이 자리가 헷갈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 뭐 자세하게 설명을 해서 이분들은 뭐 이런 신령님, 이분들은 이런 신령님, 뭐 이분들은 이런 신령님 나도 해주고 싶어. 근데 그거는 어쨌든 오는 제자들마다 신령님이 내린 게 틀리고 또 집안의 조상님들이 또 틀리니까 또 그거는 나만의 노하우. 그래, 그 정도. 그래서 신령님도 서열 있고 레벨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소당 육당 느낌이 같을 수 있어요. 느낌이 같을 수 이 할아버지가 육당을 돌아보실 수 있어요. 친가에서 외가 들여다볼 수 있어요. 그랬더니 이 할아버지가 오늘은 소당의 자리를 잡는다고 어디 가서 굿을 했는데 여기 점을 보러 갔을 때는, 왜냐면 여기 있는 신령님이 여기 볼 수 있어요. 왜? 전체는 나 성주신 이 본가라는 자체에서 다 움직일 수 있는데 착각들을 하니까 어디 가면 야! 그거 잘못 받았어. 그분이 장군님이지. 어떻게 그렇게 돼? 이 말에 제발 귀 닫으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우리 친가에서 이 육당을 왔다 갔다 넘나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육당에서 친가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요. 그거는 육당에서 움직여서 친가를 왔다 갔다 하는 거는 합의를 받자는 거고요.
친가 소당에서 움직여서 육당을 넘나드는 거는 잘하고 있나를 보는 거예요. 그래 제발 착각들 하지 마시고 여기 가서 여기 가서 신은 신령님은 다 움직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또 이달에 그렇잖아요. 초하루 기도들 하시잖아. 초하루 기도 때 이상하다. 할아버지가 오늘은 왜 여기서 움직이시지? 그럴 수 있어요. 제발 내가 신을 잘못 받았나? 아니 엄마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잘못됐나? 어디 전 보러 가볼까? 요 따위 생각들 하지 말라고. 제발 좀 정신들 차리라고. 그러니까 한 번 더 조상님들 생각하고 신이라는 또 조상님이라는 이분들을 우리가 여기다가 전환에 내팽개치고 남의 전환에 들락날락 거리면서 문답하고 거기 가서 절하면서 물어보러 다니지 말고 내 신령님 뭔가 소홀한 게 없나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열심히 내 전환에 잘 모시고 가자는 슬기로운 무당생활 하자는 국사당 마마였습니다.
이북굿 학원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절대 비밀 보장, 맞춤 지도 교육. 자세한 문의는 010-5654-4984 또는 010-5969-2412번으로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2412 전화 주세요. 구독 구독 해주세요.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 핸드폰 손에 쥐고 너의 번호 불러줘. 구독 구독 해주세요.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 핸드폰.